너 또 오토바이 아니야? <laughs> 트이나 이거 타 그냥.
갑시다.
아, 급행 타고 가라고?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어, 아,
아씨. 오오. 아니 아니 진짜 형이 그거 뭐야, 핸드브레이크 밟았는데 그거 맞은 거야.
심하네.
야, 강호야, 네가 이거 타면 어떡해?
나 피 빨개.
너 이거 타는 거, 너 이거 타는 거 맞아?
네, 운반책 아니에요, 쟤? 네, 밴으로 가시라는데요.
아, 그래?
그래,
그래, 배 여기서 타고 밴을 바꿔치기 해야지.
타, 타.
네.
나 피 빨개.
아, 저 그냥,
뒤로, 뒤에 타, 뒤 타.
피가 빨갛다고?
스낵 먹어.
어,
깜짝이야.
문 닫아, 문 열렸다. 문 열렸다, 문 닫아. 어.
이쪽이 아니었군. 어.
밴 뒤에 기스 났어요, 지금.
어, 운전사 누구야?
아이씨.
<laughs>
저는 말 못하겠어요, 형님이라 가지고.
그래, 형이, 야, 세 명이나 있어. 너 위로 세 명인데 어떤 형이, 형인지 힌트를 줘야지.
아, 그러네. <laughs>
두, 둘째 형이라 가지고.
어, 이 밴을 처음 본다.
그러게요.
근데 준비 작업은 그거 없어.
이거,
부가 미션이 따로 없어서.
네요.
거기야?
네.
가면.
어, 야, 뭐야. 총 쏜다. 가면, 가면 착용해.
라이벌 조직을 처치하래.
아!
아, 아,
어? 오씨, 임마들 나를 엔피씨들하고.
미쳤네, 이거. 아, 진짜. 저, 저도 진짜 너무 많다. 일단 왼쪽 두 명 중. 어, 나 피 없다, 피 없다, 피 없다, 피 없다. 왼쪽 두 명, 왼쪽 두 명, 왼쪽 두 명 중.
어, 오, 죽을 뻔했다. 잠깐 스낵 좀 먹고.
여기 위쪽에 이 층. 어, 나 피 없다, 씨.
어, 뭐지?
어, 아.
또 시작했다, 또 시작했다.
또 시작, 또 시작됐다.
강건이.
아.
<laughs>
아니, 나 저기 왜 안 숨어져요? 아, 내 숨으라 했는데, 저기 쓰레기통에.
아.
강건이 시.